CTS 기독교 TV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오늘 함께 하신 방청객 여러분, 또 반갑습니다. 일주일 만에 만났는데 그 사이에 더 예뻐진 것 같아요. <laughs> 오늘은 생명의 말씀 오병이어 이제 7월 한 달 동안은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 가지고 이렇게 살펴보는데 이제 마지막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아람이라는 나라의 군대 장관을 지냈던 나아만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이제 살펴보면서 영적인 교훈도 얻고 또 인생의 지혜도 얻으려고 합니다. 성경에 보니까 그 나아만 장군에 대한 여러 가지 소개가 나오는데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군대 장관이다. 오늘날로 말하면 뭐쯤 될까요? 국방부 장관이나 뭐 하여튼 참모총장이나 아마 그렇게 될 거예요. 그런데 큰 전쟁이 있었어요. 이 나아만 장군이 활약을 해가지고 이 나라를 구했던, 보통 그런 군대 장관 정도가 아니라 나라를 구한 그런 대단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이 나아만 장군을 그 임금조차도, 그 아람왕의 왕조차도 자기 부하인데도 존귀한 자로 여기고 아주 크고 귀한 자로 여겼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구약성경 시편 49편 20절에 보면 무슨 말씀이 있냐면, 존귀한 자리에 처한다 할지라도 깨닫지를 못하면 짐승과 다를 바가 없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 나아만 장군이 나라도 구했겠다, 뭐 임금이 그렇게 막 자기를 아끼고 하겠다, 그러니까 점점 점점 교만한 거예요. 존귀한 자리에 처하기는 했지만은 깨닫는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나아만 장군을 깨닫게 해줄 필요가 있었어요. 뭘 깨달아야 될 것인가? 자기 자신이 하나님의 피조물이라는 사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나아만 장군을 통해서 이 땅에 꼭 이루고 싶으신 일이 있다는 것을 깨우쳐 줄 필요가 있어요. 하나님은 절대 낭비가 없으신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은 쓸모없는 건 절대 만들지 않아요. 여러분들 한 분 한 분도 마찬가지예요. 얼마나 귀한지, 여러분이 아니면, 내가 아니면 할 수 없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이 있다는 걸 꼭 믿으셔야 돼요. 나아만을 통해서 하나님이 큰 일을 하고 싶으신데 못 깨닫는 거예요. 교만한 거예요. 점점 더 건방져지는 거예요. 그래서 안 되겠다 그래가지고 하나님한테 톡 건드리셨어요.
어느 날 보니까 몸이 막 간지럽기 시작해. 막 근질근질 이상한 거예요. 근데 오늘 샤워하고 나서 딱 보니까 몸이 붉은 반점이 막 생기는 것 같아요. 또 좀 시간이 지나니까 이게 짓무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썩는 냄새가 나는 거예요. 알고 봤더니 옛날에 우리가 문둥병이라고 그런 거 있었잖아요. 근데 요즘 문둥병이라고 하질 않아요. 그 병을 발견한 사람 이름 따가지고 한센시병이라고 그래요. 그리고 이 병은요, 반드시 고쳐질 수 있어요. 불치병이 아니에요. 그리고 걸렸다 나으면은 별로 그렇게 전염되고 그렇진 않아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그 당시만 하더라도요, 이 병은 고치기 어려운 병이었었어요. 그러니까 나아만이 자기 몸에 한센시병이 있다는 것을 아는 순간 어떻게 됐겠어요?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죠. 네. 왜냐하면 그 당시에 그 한센시병에 걸리면은 가족들하고도 다 헤어져야 돼요. 그리고 마을에서도 떠나야 돼요. 같이 살 수가 없어요. 네. 지금 한참 잘 나갈 때잖아요. 이제 부러울 게 없는 나아만이잖아요. 근데 그 병에 걸리니까 모든 걸 잃어버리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중요한 교훈이 있어요. 세상적으로 아무리 대단한 사람이라도요, 하나님께서 지켜주지 않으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렇게 대단했던 사람이 그냥 한 방에 날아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때부터 나아만 장군은요, 얼굴에 웃음이 없어요. 기쁨이 없고 근심 걱정을 하고, 그 집안도 온통 초상집 같은 분위기일 거예요. 근데 마침 그 나아만 장군의 집에 지난번 전쟁에 나갔다가 잡혀온 이스라엘에서 온 여자아이가 하나 있었어요. 나아만 장군이 보니까 예쁘장하기도 하고 아주 똘망똘망하게 생겼거든요. 그래가지고 이 아이를 데려다가 너 우리 아내, 즉 나아만 장군의 부인의 시중을 드는 몸종으로 이렇게 하녀로 이렇게 일을 시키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늘 가서 사모님 뭐 옷도 챙겨주고 음식도 챙겨주고. 근데 언제부턴가 우리 사모님이 웃음이 없고 그냥 깊은 한숨을 쉬고서 분명히 무슨 걱정이 있구나. 예, 걱정거리가 있다는 걸 알고서 가서 물어본 거예요. 사모님, 혹시 무슨 걱정거리 있으세요? 이렇게 물어봐요. 여러분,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이 하녀 같아야 돼요. 우리 주변 사람들 중에 누가 얼굴에 웃음을 잃었다든지 한숨을 쉰다든지 염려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아이고 뭐 걱정거리 있는가 보다. 나하고 무슨 상관 있어? 나 먹고 살기도 바쁜데. 이건 예수 믿는 사람의 태도가 아니에요. 늘 우리들은 내가 누굴 혹시 도울 수 있을 수는 없을까? 누구를 좀 도와줄 것은 없을까? 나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 없을까? 늘 챙겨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여자아이가 마음이 참 예뻤던 것 같아요. 비록 포로로 끌려와서 남의 집 종살이 하지만은 자기가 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고 좀 누군가 돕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물어봤더니, 야, 너나 되니까 내가 말을 하지. 그래서 이 사모님이 엄청난 비밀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기 집 주인 나아만 장군이 바로 그 병에 걸렸다는 거예요. 근데 이 여자아이가 아무렇지도 않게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걸 왜 걱정하세요? 우리나라 사마리아 지역에 가면은 선지자님이 계신데 그분 만나면 그냥 한 방에 낫는데요? 여러분, 이걸 보고 뭐라고 그러느냐? 다 같이 good news. 아, 발음이 참 좋아요. 네. 좋은 소식. 이 사모님의 귀가 번쩍 뜨이는 거예요. 뭐라고? 이건 못 고치는 병인데? 너네 동네 이 병을 고치는 선지자가 있다고? Good news를 들은 거예요. 여러분, 우리들 주변에요, 겉으로는 너무나 화려하게 살고 아무 근심 걱정 없는 것처럼 사는 사람, 그렇게 보이는 사람이라도요, 그 속사정 들어가 보면요, 속이 문드러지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 화려한 장군의 제복, 번쩍거리는 갑옷에 감추고 숨겨놓고 있을 뿐이지 실상 그 사람의 속모습을 보면 속이 문드러지고 속 썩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옛날에 이진사 댁에 이렇게 머슴살이하는 김서방이라고 있었어요. 근데 어느 땡볕 막 이렇게 더운 여름날 이 김서방이 산에 가서 이진사 댁 밭을 메고 있는 거예요. 산에 이렇게 돌을 이렇게 다 캐매면서. 근데 얼마나 그게 따분하고 힘들고 어려워요. 근데 가만히 보니까 저기에서 이진사가요, 갓을 쓰고 흰 도포를 휘날리면서 호랑이를 타고 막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김서방 생각에 똑같은 인간인데 어떤 사람은 부모 잘 만나서 잘 태어나서 저렇게 호랑이 타고 돌아다니고 있고, 나는 팔자 싸나워서 평생이 밭이나 메고 있고 막 탄식을 하는 거예요. 근데 알고 봤더니 이진사가 그날 건너편에 최진사 집에 너무 놀러 가서 산 넘다가 호랑이를 만난 거예요. 그래가지고 놀래서 도망가다가 나무에 대롱대롱 매달리게 된 거예요. 근데 이 호랑이가 갈 생각을 안 하고 그 밑에서 그냥 그 이진사 떨어질 때까지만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너무 힘이 아파가지고. 근데 호랑이도 기다리다 지루하니까 잠이 든 거야. 근데 팔이 힘이 빠지니까 결국 떨어졌어요. 그 호랑이에 쿵 떨어지니까 호랑이가 자다 말고 놀래가지고 이진사도 놀래서 그냥 귀를 확 잡았더니 막 뛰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 주변에도요, 야, 저렇게 좋은 차 타고 다닌 사람은 걱정거리 하나도 없겠다 생각하는데 호랑이 타고 있는 심정으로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 사람들을 찾아가야 돼요.
왜 걱정하세요? 내가 만난 예수님 만나면 걱정거리 하나도 없어요. 그게 자식의 문제이든 또 몸의 질병이 됐든 물질의 문제이든 그게 무슨 문제냐. 내가 만난 예수님 만나면 아무 문제 없습니다. 나랑 당장 이번 주일 우리 교회 같이 갑시다. 가서 우리 교회 목사님한테 기도 한번 받으면 됩니다. 할렐루야. 이 복음을 전할 줄 알아야 돼. 그래서 나아만은 주인이고 장군이고 정복자의 나라예요. 근데 이 여자아이는 배운 것도 별로 없을 것 같고 힘도 없고 남의 집 종살이 하고 있어요. 그런데 나아만 장군은 죽을 맛이에요. 근데 이 여자아이는 남의 집에 종살이 하는데도 날마다 기뻐요. 감사가 있어요. 왜? 내 안에 예수님이 있으니까. 그리고 내 안에 남을 도울 수 있다고 하는 복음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바로 우리에게 그러한 자세가 필요한 거예요. 이 세상에 문제 없는 집안 없더라고요. 제가 목회를 하는데 많은 가정들을 심방하잖아요. 야, 저 집은 돈 걱정 없겠다. 그랬더니 자식이 속썩여. 저 집은 자식도 효도하고 돈도 많은데 알고 봤더니 몸이 아파. 하여튼 문제 없는 집은 없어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 예수님 필요 없는 사람은 한 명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살펴보면 우리가 도와줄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또 나아만 입장에서 생각해봐요. 잘 나가다가 이런 병이 딱 걸렸으니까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런데 받아십시다. 신앙 안에서는 절대 우연은 없다. 믿어지면 아멘? 네. 신앙 안에서 우리가 받아들이면요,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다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한 앗사리온 한 요즘 말하면 500원이나 될라나? 그 한 앗사리온에 두 마리씩 떨어지는 참새도요, 그렇게 가치 없는 참새도요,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면 사냥꾼에 의해서 떨어지는 법이 없다. 근데 천하보다 귀한 우리들을 하나님 그냥 놔두시겠어요? 더군다나 나아만 장군같이 큰 일을 할 수 있고 영향력 있는 사람의 생명이 왔다 갔다 하는데 우연히 그런 일이 생기겠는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뜻한 바가 있어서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그걸 깨닫는 순간 내게 닥친 사업의 실패나 육신의 질병이나 이러한 어려움이 당장은 힘들지만 이걸 통해 얻을 수 있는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 걸 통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면 그 자체가 나한테 얼마나 유익이 되는지 몰라요. 여러분, 하나님이 그거 깨달으라고 나아만한테 딱 건드려 주신 거예요. 그래서 인격적으로 더 겸손해지고 신앙이 성숙하고 그리고 자기가 감당해야 될 그 사명을 감당하라고 하나님이 그런 시련 가운데 가게 만드는 거지요. 그래서 내가 참 받아들이기 어렵고 이해하기 힘들고 피하고 싶지만 그런 것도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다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손길로 받아들이면 그것이 오히려 우리에게 유익을 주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나아만 장군과 같이 세상에 온갖 부귀영화를 다 누리고 사는 사람은 자기 자신이 어떤 존재인지를 잊어버리는 거예요. 어떤 존재냐? 인간은 너무나 무능한 존재예요. 제가 지금 폼 잡고 있잖아요. 아무리 이래도요, 코 막고 입 막고 3분이면 끝이에요. 누가 때려도 모르고 욕해도 모르고 옷 벗겨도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얼마나 연약한 존재가 우리 사람인지 모르는 거예요. 그런데 잘 나가면은 자기가 대단한 줄 알고 하나님도 인식하지 못해. 하나님 믿으려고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런 나아만을 하나님이 그래도 사랑하시고 아끼셨고 그 나아만을 통해서 큰 영광 받고 싶으셨기 때문에 그 나아만에게 그러한 연단을 주게 되는 거예요. 그 질병 때문에 나아만이 누구를 찾아가게 돼요? 엘리사 선지자를 찾아가요. 엘리사 선지자. 자, 그 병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된 거예요. 그런데 고비는 또 있어요. 이제 엘리사 선지자를 찾아갔어요. 나아만 생각에는요, 그래도 강대국에서 왔는데 버선발로 쫓아올 줄 나올 줄 알았어요. 근데 나아만 장군이 왔다고 그러는데도 코빼기도 하나 안 보이는 거예요. 문도 열어보지 않고 그래? 저 요단강 저기 앞에 있는 강 있지? 거기 가서 7번 들어갔다 나왔다 해라. 그 말을 듣는데 나아만 장군이요, 자존심이 상해. 막 속이 확 뒤집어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 화를 버럭 내고서, 야, 우리나라 다메섹 강이 훨씬 더 요단강보다 더 깨끗해. 야, 저 강 좀 봐, 저 강. 어이구, 저거 보이냐, 저 지저분한 거? 저기 들어가면은 병이 낫기는커녕 없던 병도 생기겠다. 그래서 확 돌아서려고 그래요. 여러분, 이때가 참 중요한 거예요. 사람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은 달라요. 사람의 방법과 하나님의 방법은 달라요. 지금 나아만은 하나님이 고친다는 걸 아직은 깨닫지 못하고 요단 강물이 무슨 신기한 효력이 있고 아주 깨끗한 물이라서 자기를 고쳐줄 줄 착각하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예요. 그 물의 효력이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 엘리사 선지자를 통해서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느냐 안 하느냐, 거기에서 승부가 나는 거거든요. 근데 교만한 사람은 남의 말을 들으려고 하지 않아요. 자기 기준이 있다는 거예요. 적어도 수질은 이 정도 돼야 돼.
적어도 나한테 나와서 이 정도로 굽신거려 줘야 돼. 근데 자기의 기대가 다 깨져버리고 만 거예요. 그래서 들으려고 하지 않아요. 오늘 우리 주변에도 이 교만 때문에 얼마나 자기 인생을 망치는 사람들이 많은지 몰라요. 겸손히 하나님께 엎드려서 순종하면은 어떤 것들이라도 다 해결받고 어떤 병도 고침받을 수 있는데 자기 생각에, 내 생각에는 이렇게 해야 될 것 같다. 그것에 사로잡혀가지고 하나님의 방법을 받아들이지를 못하는 거예요. 자, 결국 나아만은 마침 어떻게 해서 그 병을 고치게 되는가? 나아만은 인복이 있는 것 같아요. 아까 그 나아만의 집에 누가 있었어요? 그 여자아이가 하나 있었잖아요. 그 아이를 통해서 굿뉴스를 들을 수 있게 됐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화를 내고 막 가려고 하는데 그 부하가 나아만 장군을 뒤에서 붙잡는 거예요. 장군님, 장군님, 우리가 이 먼 길 병 고치러 왔는데 만약에 저 선지자가 이보다 더한 일을 하라고 요구하면 장군님 안 하실 겁니까? 속는 셈 치고라도 우리 한번 저기 좀 들어가 보십시다. 여기에서 나아만이 아차하는 거예요. 나아만을 그래도 하나님이 쓰신 이유가 바로 거기에요. 그 별 볼 일 없는 포로로 잡혀온 여자아이의 그 말. 야, 저런 애들 말을 어떻게 믿어? 저거 지 어떻게 하려고 지금 나한테 거짓말 치는 걸 거야. 무시해버릴 수 있어요. 그리고 지금 막 화가 났는데 부하가 와서 딱 그렇게 말하면 야, 임마 시끄러. 네가 뭘 안다고. 까불지 마. 저기서 무슨 병이 나서 이렇게 가버릴 수 있어요. 근데 나아만 장군이 그 이야기를 딱 듣더니 가만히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하, 네 말에 일리가 있다. 그리고서 요단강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얼마나 그게 중요한 타이밍인지 몰라요. 그때에 요단강에 들어가기로 결정한 것과 그렇지 않고 무슨 쓸데없는 짓 그러면서 자존심 상했다고 돌아가는 것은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 병이 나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믿고 그 영혼이 구원받든지 아니면 그 질병 가운데 죽고 하나님도 만나지 못하고 그 영혼이 지옥 가든지. 인생은 한순간의 선택이라고요. 그 순간에 이 나아만은 다른 사람의 말을 귀 기울여 들을 줄 알았어요. 때문에 여러분, 적어도 우리가 살면서 부모의 말, 부모님의 말씀, 그리고 나를 가르치는 선생님의 말씀, 그리고 나의 영적 아버지, 영적 지도자인 목회자의 말을 귀 기울여 들어요. 그러면 자다가도 뭐가 생기겠어요? 떡이 생기는 거예요. 나아만이 그걸 했기 때문에 살아난 거예요. 자, 그런데 보세요.
요단강에 들어가요. 참 찝찝하잖아요. 자기가 생각하고보다 물이 더러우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들어갔다 딱 나왔는데 나아만이 나오자마자 가장 먼저 한 게 뭘까요? 보는 거예요, 이렇게. 네, 보는 거예요. 왜 보는 거예요? 나았나, 안 나았나? 나았을까요? 안 나았을까요? 어림도 없어요. 안 나섰어요. 네, 안 나섰어요. 왜요? 만약에 한 번 딱 들어갔다 나왔더니 어? 이상한데? 뭔가 좀 달라졌어? 그러면 그때부터요, 나아만 얼굴이 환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들어가지 말래도요, 야, 안 돼, 안 돼. 나 들어가야 돼. 7번만 들어가겠어요? 몇 번이라도 자기 마음 내킬 때까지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그런데 들어갔다 나왔는데 나았을까 안 나았을까요? 하나도 안 나았어요. 그런데 나아만의 좋은 점이요, 끝까지예요. 끝까지 순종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들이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겠다 하면서도 흉내만 내요. 척만 해요. 더 안타까운 것은 이만큼에서 조금만 더 하면 되는데 자기 생각에 이 정도면 됐다. 하나님의 기준이 아니고 자기의 기준으로 이 정도면 됐다. 거기에서 끝나버리는 경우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아니에요. 온전히 100% 순종하는 거예요. 자, 똑같은 비슷한 이야기가 성경에 또 있어요. 여호수아의 지도를 받아서 요단강 건너가요. 딱 건너갔는데 그 앞에 성이 하나 나타났어요. 여리고성이 나타났어요. 난공불락의 성으로 알려졌어요. 근데 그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려면 사다리를 높게 만들어서 성벽을 넘어간다든지 흙을 쌓아서 막 기어 올라간다든지 그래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얘들아, 그 성을 좀 돌아. 6일 동안 한 바퀴 돌고 마지막 날 7바퀴 돌아. 그러면 무너져. 이때가 참 고민스러운 거예요. 아니 하나님, 그러다가 위에서 뜨거운 기름 부어버리면 우리 어떡하라고요? 위에서 돌 굴리면 우리는 다 맞아 죽어요. 위에서 화살 쏘면 죽어요. 여러분, 지난주에 정말 우리가 엘리야 이야기하면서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릴 때, 예배 드릴 때에 뭘 걸고 예배 드리라고요? 목숨 걸고. 하나님의 말씀은 목숨 걸고 순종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호수아와 함께 이스라엘 백성들이 목숨 걸고 순종했어요. 근데 희한하게 여리고성 사람들이 야, 저것들이 죽으려고 여기 왔나? 그래서 뜨거운 기름 부은 게 아니라 이상하다. 저렇게 가까이 오면 죽을 줄 아는데 저것들이 왜 저렇게 왔을까? 뭔가 꼼수가 있을 거야.
거기서 그냥 뜨거운 기름 부어버리면 될 텐데 그 뻔한 것도 안 해요. 일주일 내내 그냥 막 호기심만 가지고 살펴보는 거예요. 근데 그렇게 목숨 걸고 돌았어요. 마지막 날 다 돌았어요. 첫째 날 돌고서 가장 먼저 뭐 해봤을까? 현미경 들고 <laughs> 가가지고서 금 간다 안 갔나 살피는 거죠. 그랬더니 금이 딱 실금이 갔으면 와가지고 막 여호수아한테 보고하는 거. 아, 어디 어디 부분에 실금 갔습니다. 아, 그래 알았어. 그러면 그 다음 날은 막 더 신나서 돌지요. 또 가서 검사해봤더니 이만큼 벌어졌어. 할렐루야. 이랬을까요? 아니야. 끝까지 돌았는데도 실금 하나 안 가요. 그리고 드디어 다 지나왔어요. 근데 안 무너졌어요. 왜 그런가 알고 봤더니 유치부 아이 한 명이 맨 끝에 떠져가지고 아직 결승선을 통과를 못한 거예요. 그 어린아이까지 딱 넘어오고 나니까 성이 와르르 무너지는 거예요. 우리의 순종이 나아만의 경우도 그렇고 여리고성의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적당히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순종했을 때에 엄청난 하나님의 역사와 기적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제 나아만이 그렇게 병이 다 나았어요. 그러자 엘리사 선지자를 찾아가요. 정말 고맙다고 고쳐주셔서. 그러면서 무언가 내가 감사를 좀 드리고 싶다고. 여러분, 베푼 은혜는 잊어버려야 돼요. 베푼 은혜는 잊어버려야 돼. 그러나 받은 은혜는 잊어버리면 안 돼요. 베푼 은혜는 왜 잊어버려야 되느냐? 살다 보면요, 섭섭할 때가 있어요. 내가 너한테 전에 어떻게 잘해줬는데 네가 나한테 그럴 수 있느냐? 어? 그래서 베푼 은혜 안 잊어버리면 섭섭마귀에 걸려서 시험 들어요. 그래서 그건 잊어버려야 돼요. 그러나 우리가 받은 은혜가 얼마나 귀한지 이것은 잊어버리면 안 돼요. 그래야 감사하는 인생이 될 때에 하나님이 더 감사할 일을 많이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오늘 나아만이 그냥 가지 않고 정말 엘리사 선지자한테 와서 고맙다고 감사를 하게 돼요. 그런데 또 여기가 중요해요. 엘리사 선지자는 그걸 거절해요. 거절해요. 왜? 나아만의 신앙이 제대로 크기를 원해서. 그랬더니 나아만이 사정을 하는 거예요. 그래도 안 받으니까 자기가 이 땅, 선지자님의 땅 흙을 가져가지고 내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데 쓰고 싶다고. 그래서 가져가서 그렇게 예배를 드려요.
성경에 나오지 않지만 이 나아만이 아마 평생토록 간증하고 다녔을 것 같아요. 실은 이런 사람이었고 이렇게 잘 나갔었는데 어느 날 내가 죽을 병에 걸렸었다. 그런데 내가 복음을 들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선지자 만나서 이렇게 병 나았고 이제 하나님께 영광 올립니다. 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게 필요한 거예요. 받은 은혜를 생각 감사할 줄 알고 만나는 사람 사람마다 우리가 하나님이 내게 행하셨던 놀라운 일들을 간증할 줄 아는 사람이 돼야 돼요. 이제 마무리하려고 그래요. 지난 7월 한 달 동안 생명의 말씀 오병이어 이 시간을 통해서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 여러 사람 많습니다만 특별히 4명 골라가지고 그 삶을 살펴보면서 영적인 교훈과 인생의 지혜를 얻고자 했었는데 많이 부족했었지만 우리 잘 들어주셔서 CTS 기독교TV 시청자 여러분 감사하고 또 오늘 이렇게 같이 끝까지 방청해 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